자, 아무튼 보시면 우리나라의 방산, 육, 해, 공에 다 포함되는 이런 부품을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굴지의 방산 기업이다라고까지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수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한화가 인수할 세계 1위 방산 대장주 이주식 당장 사모으세요. 세계 1위 됩니다. 라는 주제로 오늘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주식시장의 100%를 예측할 수 없습니다. 당연히 지금 이 영상도 당연히 100% 맞아떨어지진 않겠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런 영상들을 만들고 이런 전략들을 잡아나가는 이유는 바로 뭐냐? 현 상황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올라가기만을 그저 바라보기만 하면서 기도만 하고 있을 수는 없기 때문이죠. 현 상황에서 최저점은 아닐지라도 저점 부근에서 우리가 분할 매수를 잘 들어가 줘야 주가가 상승하기 시작할 때 우리가 합리적으로 대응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준비한 영상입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이 제 의견과 좀 다를지 몰라도 그래도 항상 여러분들께 단 하나라도 더 알아가는 게 있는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주시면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기업이 좋은 저가 자리가 나온 것 같아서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그리고 왜 지금부터 한 주라도 사모아 가야 되는지 상승에 대한 이유도 설명을 좀 드릴 예정입니다. 가격과 함께 차트 분석을 통한 전략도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잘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주식이 어떤 주식인지 저랑 같이 체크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 우선 이번에 5월이 된 지금 시점부터 방산주들을 다시 한번 관심을 둬야 되는 이유가 있는데요. 자, 그게 뭐냐면 바로 5월 1일부터 2일까지 진행되는 이 회의 때문입니다. 자, 제26차 한미통합 국방협의체 회의가 있습니다. 줄여서 KIDD 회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24년 9월 말에 25차 협의체 회의가 있었고, 이제 5월 1일부터 2일까지가 26차 회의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게 트럼프 2기 행정부 출범 이후 처음 열리는 국방협의체 회의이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자리가 될 수 있겠죠. 자, 이 회의에서 주로 다룰 내용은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 억제 및 대응 공조, 그리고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 목표 재확인, 그리고 연합 방위태세 강화, 그리고 조건에 기초한 전작권 전환 추진, 그리고 지역 안보 협력 강화 등 우선 이렇게 첫 번째 카테고리가 있고, 자, 두 번째는 조선 및 MRO 등의 방위산업과 국방과학기술 분야 협력 등 동맹 현안을 폭넓게 논의하는 자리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렇게 두 가지 카테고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북한과의 이런 대립관계에 있기 때문에 북한의 미사일에 방어하기 위한 대공방어 쪽의 협력, 두 번째는 우리나라와 미국의 조선 기술에 대한 이런 협력의 얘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미국은 그 미국의 존스법으로 인해서 해외에 있는 선박을 투입할 수가 없기 때문에 기술자들을 미국 내에 둬야 된다라거나 아니면 이 기업을 미국에서 생산하게 만들어야 되는 그런 입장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서로 어떻게 해결할지에 대한 그런 논의가 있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중요한 건 이쪽이에요. 이번에 트럼프 2기 정부가 출범한 이후에 처음 있는 국방협의체 회의이기 때문에 앞으로 연합방위태세를 강화한다라는 것은 우리나라에게 어떤 조건을 제시할까요? 미군 배치에 대한 유지비라든지 배치비라든지 금액을 더 요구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전망을 좀 하고 있고, 자, 그리고 여기에 조건에 기초한 전작권 전환 추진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선 전작권이 뭐냐면 전시 상황이 되면 전시의 작전 통제권을 현재는 한미연합사령부가 가지고 있잖아요. 이 한미연합사령부는 누가 통제할까요? 미국 주도의 통제권이죠. 근데 이걸 한국군 주도로 전환하려는 과정이 바로 이번에 이 전작권 전환 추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으로 한국이 독자적인 군사 지휘권을 회복하면서 자주 국방 역량을 강화하려고 하는 전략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뭐 사드의 배치라든지 아까 말씀드린 이런 시설의 유지비라든지 비용 등을 미국에서는 더 많이 내라 이렇게 요구할 가능성이 지금 많이 커졌다라는 거죠. 이 회의로 인해 관련된 방산주들이 지금 수급이 반응할 것이다 라고 전망을 좀 하고 있는 겁니다. 우선 트럼프 1기 때 이미 우리가 경험을 해봤었는데 트럼프 1기 때 사드 비용이 한 대당 얼마였냐면 한 대 배치하는데 거의 10억 달러, 1조 원이 넘어갔어요. 지금 돈으로는 거의 1조 4천억이죠. 그리고 이 사드를 1년간 유지시키는데 드는 금액이 얼마였냐면 사드를 배치하고 가만히만 있어도 사드 한 대당 매년 250억이 나가요. 10대를 설치하면 1년에 2,500억이 그냥 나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말도 안 되는 금액이라는 거죠. 우선 트럼프 1기 전에 오바마 정부 때는 이때 이제 2016년도에 사드가 우리나라에 배치가 됐습니다. 이때 당시에는 1년간 유지하는 비용이 고작 50억밖에 안 됐어요. 그런데 트럼프가 정권을 잡자마자 유지 비용을 무려 5배나 올린 겁니다. 250억으로. 근데 이게 바이든 정부로 넘어가면서 그래도 150억으로 조정이 되긴 했지만 이제 바이든 정부가 끝이 나고 지금 다시 트럼프 2기 정부가 왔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있는 회의에서 사드 배치 유지비에 대한 얘기가 다시 한번 나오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고, 이전 상황과 비슷한 상황이 좀 초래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150억보다는 더 높은 유지비를 미국에서 요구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 계기가 되는 게 바로 아까 보셨던 전작권 전환 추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연방 방위태세가 앞으로 더 강화돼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그럴 거면 돈을 더 내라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우리나라는 북한과 아직 대립 중인 상황이기 때문에 사드를 안 쓸 수는 없어요. 그래서 사실 우리나라도 이렇게 사드와 같은 이런 방산 기술을 국산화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한국판 사드를 개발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자, 그게 바로 LSAM이라고 불리는 장거리 지대공 미사일 시스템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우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주도하고 한화시스템과 LIG넥스원 그리고 국방과학연구소까지 이렇게 협력을 해서 24년 5월에 개발 완료했고요. 27년부터는 우리나라 공군에 배치가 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사실상 미국의 사드를 대체할 수 있는 이 LSAM을 우리나라가 개발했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린 전시 상황의 주도권을 가지고 오려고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미국 국방력에 좀 의지해 왔었던, 어떻게 보면 싫어도 싫다고 얘기를 못하고 있었던 이런 상황이었는데 곧 하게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점이 뭐냐면 이제 작년에 개발을 완료했고 27년부터는 우리나라 공군에 배치가 돼야 된다라는 것은 이때까지 생산시설을 확보해야 되는 상황이 왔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런 관련 벤더 기업들이 꽤나 수혜를 많이 받을 수 있어요. 공급계약 이슈라든지 수주계약, 기술력 협력, 이런 생산 비중을 높이는 그런 계약 체결에 대한 이슈가 시장에서 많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관련주들은 지금 굉장히 유심히 봐야 되는 시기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우선은 이 엘샘은 한국판 사드라고 불리고 있지만 이스라엘의 아이언돔이라든지 Arrow3 이런 중동에 있는 지대공 미사일 시스템보다 더 성능이 좋다라고 시장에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다들 아시다시피 이스라엘 하면은 이 아이언돔이죠. 이스라엘과 하마스가 지금 한창 전쟁 중에 있는데 전쟁 초반에 미사일 충돌이 한창 있었을 때는 하마스 쪽에서 4일 동안 이스라엘에게 이렇게 1050여 발의 로켓을 쐈었어요. 근데 이스라엘의 이 아이언돔이 1050발 중에 무려 1030발을 격추시켰습니다. 그래서 1000발이 넘는 이 미사일 속에서 단 20발 빼고는 전부 다 요격을 했다라는 거죠. 하지만 이 아이언돔은 단거리 요격 시스템입니다. 이스라엘의 아이언돔은 정확히 4km에서 70km 정도 요격을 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됐는데요. 우리나라의 이 엘샘 같은 경우는 40에서 100km까지 아예 접근조차 하지 못하게끔 설계가 된 완전 장거리 요격 미사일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의 이 장거리 지대공 미사일인 엘샘에 관심을 많이 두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후에 이런 방산 수출의 기대감이 더 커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특히 2025년부터는 엘샘에 대한 양산 이슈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 빅텍이 한화시스템과 엘샘 MFR 초도 양산 계약을 체결을 했는데, 여기서 이 MFR이 뭐냐면 다기능 레이더 전원 공급 장치입니다. 그러니까 이 레이더의 전원 공급을 할 수 있는 장치를 이 빅텍이 한화시스템에게 공급했다라는 것이고, 이게 양산을 하기 위한 계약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웨이비스도 한화시스템과 265억의 이 엘샘의 핵심 부품을 공급하기로 했는데, 웨이비스는 다기능 레이더용 고출력 증폭 보드에 대한 양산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러니까 레이더의 이 출력을 증폭시킬 수 있는 그런 부품을 웨이비스가 한화시스템에게 공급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특히 4월 들어서는 이런 한화시스템이 엘샘을 양산하려는 그런 이슈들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관련이 된 이런 방산 생산 기업들은 시장에서 꽤나 주목을 많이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 회의를 통해서 사드 같은 지대공 미사일에 대한 국산화의 필요성은 더 부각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특히 국내에서뿐만 아니라 국외에도 수출 이슈들이 하나둘 나오기 시작했는데 엘샘 개발의 가시화가 작년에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양산 단계에 들어가기 전에 사우디가 벌써 이렇게 엘샘에 관심을 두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사우디 같은 경우는 작년에 천궁2 10개를 구매를 했고요. 우리나라 돈으로 약 4조 2,500억 수준의 계약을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사우디가 이 천궁을 써보고 이런 신뢰를 기반으로 해서 엘샘에 다시 한번 관심을 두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이렇게 세계적으로 압도적이었었던 미국의 지대공 미사일 방산 기술력을 우리나라 방산주들이 상당히 빠르게 따라잡으면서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기 시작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특히 동유럽 국가들은 한국과의 방산 협력을 굉장히 강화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이 폴란드가 있는데, 폴란드가 2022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우리나라와 137억 달러 규모의 대규모 계약 체결을 했어요. 우리나라 돈으로 거의 20조에 가까운 금액인데 K2라든지 K9 자주포라든지 그리고 천무 로켓이라든지 이런 대규모 계약을 잇따라 하면서 계약들은 단순한 무기 판매를 넘어서 공동 생산과 기술 이전을 포함한 이런 전략적 파트너십으로 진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폴란드가 유럽 방산 시장을 뚫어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그래서 이후에 이런 동유럽 쪽의 방산 투자 비중이 올라갈 때 미국이라든지 이탈리아, 프랑스보다는 우리나라의 이제 수주 비중을 좀 많이 올릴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특히 다른 나라와 달리 빠른 납품과 가격 경쟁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가격이 저렴하다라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빠르게 국방력을 확보해야 되는 이런 동유럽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무기에 의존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게 2019년에서 2023년까지 유럽의 주요 무기 수입이 무려 94%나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이때까지는 유럽을 보호해줬었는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니까 미국도 이제 타격이 큰 거죠. 그래서 너네 몸은 이제 너네가 알아서 지켜, 이렇게 하는 입장이라서 각자 방산에 대한 투자 비중이 많이 올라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현 상태 대비해서 2배는 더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미국의 입장이기 때문에 관련된 우리나라의 엘셈이라든지 자주포라든지 이런 수출 비중이 훨씬 더 많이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은 특히 이 빅텍과 이 웨이비스를 좀 중심적으로 차트 분석과 가격 전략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빅텍은 한화시스템의 이 엘셈에게 전원 공급 장치를 공급하기로 했고, 이 웨이비스는 이제 레이더가 증폭할 수 있는 증폭기를 공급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앞으로의 이런 엘셈에 대한 양산의 이슈가 나온다면 웨이비스 그리고 빅텍과 같은 이런 기업들이 먼저 반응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5월이 넘어가는 이 시점에서 우리가 한 주라도 체크를 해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웨이비스, 빅텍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두 기업의 차트 분석과 가격 전략을 저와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 자, 여기서 잠깐 지금까지 잘 따라오고 계신지 제가 퀴즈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이거 맞추시는 모든 분들께는 제가 대박 선물을 하나 이렇게 드릴 건데요. 자, 문제입니다. 다음 중 한국판 사드라고 불리는 우리나라의 장거리 지대공 미사일 시스템에 해당하는 것은 1번 엘셈, 2번 K2 전차, 3번 아이언돔, 4번 Arrow3. 정말 쉽죠? 자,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요, 010-8115-6652번으로 정답이라 생각되는 숫자 1, 2, 3, 4. 자, 이렇게 숫자 한 개만 딱 입력을 해서 문자 지금 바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런 식으로 문자 주신 분들 확인한 이후에 정답을 맞추신 모든 분들께는 제가 따로 준비한 대박 선물을 하나 드릴 겁니다. 자, 근데 이 대박 선물이 뭐냐면요, 바로 종목입니다. 지난번에도 이렇게 숫자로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에게 이렇게 대선 테마 대장주의 가능성이 가장 높은 형지 INC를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수는 얼마대에 매수하면 좋을지, 그리고 목표가는 수익률 몇 퍼센트 달성하면 매도를 해야 하는지 이 부분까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었는데 실제로 어떻게 됐다? 자, 오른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3월 말에 문자 드리고 나서 이 형지 INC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어떻게 됐다? 실제로 무려 한 달도 채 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3배 이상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추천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지난번과 똑같이 정답에 해당하는 숫자를 남겨주시면 앞으로 주가가 3배 이상 뛰어오를 한 종목을 문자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 종목 나도 이번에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건 상관없이 부담 없이 이렇게 010-8115-6652번으로 간단하게 1, 2, 3, 4번 중에 숫자 하나만 간단하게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이때 이분들에게 보내드렸던 것처럼 똑같이 특정 섹터 내에서 두세 배 상승해줄 만한 종목 딱 한 종목만 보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010-8115-6652번으로 문자 보내주신 다음에 우리 여러분들 시청자분들께서 수익 내시면 다시 한번 제 영상 돌아와 주셔서 이렇게 영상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 영상 말고도 여러 가지의 주식 영상을 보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유튜브라는 게 일반인들도 촬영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이게 전문 지식이 없는 사람들도 속이고 영상을 찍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영상들을 검열하기가 좀 힘드실 겁니다. 우선 저 같은 경우는 금융투자협회에서 공식으로 인정을 했었던 제도권 출신이고요. 전문 인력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여기 보시면 자격 구분이라고 이렇게 있습니다. 자, 펀드 투자, 증권 투자, 파생 상품까지 투자를 권유할 수 있고 자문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아무튼 일반 유튜버보다는 그래도 더 좋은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인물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도권 출신인 제 영상을 통해서 인사이트를 무료로 받아가시면서 투자에 참고해 보시고, 방금 말씀드린 대장주도 무료로 받아보시면서 투자하시면 도움이 정말 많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웨이비스부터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웨이비스는 한화시스템과 이 엘셈의 MFR용 초도 양산, 다기능 레이더용 고출력 증폭 보드 등의 관련 제품에 대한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LSAM을 양산하기 위한 이런 레이더 증폭기를 공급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뿐만 아니라 이후에 한화시스템이 요청하는 물량에 대해서 웨이비스가 양산하는 데에 문제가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웨이비스는 파운드리에 대한 기술도 있어요. 그러니까 생산력이 좋다라는 거죠. 이번에 인도에서 반도체 파운드리를 수주를 했는데 이게 어떤 파운드리냐면 통신에 들어가는 증폭기 반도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선진국의 강력한 수출 통제로 인해서 갈륨 쪽의 증폭 반도체와 같은 첨단 무기체계의 이 핵심 부품의 안정적인 수급이 현재 인도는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인도 시장에서는 이 웨이비스가 대안으로 주목을 받고 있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통신 쪽 반도체에 대한 파운더리 기술도 있기 때문에 이후에 이 한화 시스템이 요청하는 이런 레이더 증폭기에 대한 추가적인 물량 요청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웨이비스의 차트를 같이 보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웨이비스의 일봉입니다. 우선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상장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작년 10월 25일에 이렇게 상장이 되면서 이런 식으로 차트가 만들어졌는데, 일단 최근에 나오는 이 상승 흐름이 아주 좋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자, 우선 상장 첫날 음봉의 종가에다가 이렇게 선을 그어보면 박스권에서 주가가 돌파가 못 나오고 있죠. 상장한 뒤에 이렇게 바로 꼬꾸라지면서 이렇게 저항선이 생겼어요. 이렇게 음봉의 종가인 1,900원 수준에서 이렇게 터치할 때마다 매도가 엄청나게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최근에는 이 앞에 있는 변곡점을 소화하는 이런 급등도 나와줬습니다. 급등도 나왔지만 이 물량을 그대로 뱉어주는 이런 하락까지 나왔죠. 그래서 떨어지는 힘이 굉장히 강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이 흐름을 또 빠른 시간 내에 이렇게 소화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선은 숏커버링이 가장 강하게 들어왔었던 4월 초를 보시면은 여기서 갭이 떨어지고 최저점까지 빠졌어요. 근데 이 구간을 짧은 시간 내에 소화를 해주면서 곧바로 올라와줬고, 소화를 했을 때 눌림이 생기지 않고 어떻게 소화를 해주고 있습니까? 꾸준히 지지를 해주면서 이렇게 주가가 안 빠졌죠. 이때 거래량도 많이 죽었었어요. 그런데도 주가가 빠지지 않는다라는 것은 이미 이 하락에 대한 매도는 거의 다 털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은 악성 매물만 나가는 자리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매도가 약한 자리에서는 주가가 올라가기 쉽다라는 거죠. 최근에 만들어진 이 자리도 한번 체크를 해보면 거래량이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이렇게 급감하는 모습이 형성이 됐는데 눌림은 크게 이렇게 형성이 되지 않았어요. 거래량이 터진 자리를 보시면은 윗꼬리가 이렇게 형성이 되면서 이전에 있는 이런 하락의 흐름을 먹어줬죠. 그러니까 주가를 급등시키면서 이전에 있는 물량들을 빠르게 소화해주고 잔여 매물들을 이렇게 계속해서 털어주는 계단식 상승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견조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큰 기업이라서 우리가 이 자리부터 관심을 가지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그래서 지금 매도가 적고 세력이 붙은 그런 자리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첫 번째 종목으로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목표가는 11,000원이고요. 11,000원의 자리는 전에 최고점 자리이자 거래량이 붙었을 때 여러 번 걸렸던 자리라서 여기를 터치할 때 매도가 좀 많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11,000원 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짧게 보실 분들은 10,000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소 3분할에서 5분할 관점으로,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빅텍이고요. 한화시스템과 LIG넥스원의 전원 공급 장치를 공급할 뿐만 아니라 K2 전차의 FCS 열상 유닛도 수주를 해서 공급 중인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빅텍은 잠수함용 전자 전장비에 대한 방산업체로 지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국산 전투기 보라매에도 부품을 공급하고 있는데요. 어떤 부품이냐? 레이더의 전원 공급장치, 송수신 처리장치, 전원부 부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보시면 우리나라의 방산 육, 해, 공에 다 포함되는 이런 부품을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굴지의 방산 기업이다라고까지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빅텍의 일봉이고요. 지금 시장에서는 아직 반응이 별로 없습니다. 저번 주 금요일에는 120만 주 수준이 들어왔어요. 거래량이 꽤 나왔죠. 여기서 역망지 캔들이 나왔었고 이 매물대의 정적을 좀 깨줄 수 있는 힘이 들어왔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보시면은 앞에서도 이렇게 역망지 캔들이 하나 더 있었어요. 근데 이때 대비해서는 거래량이 많이 줄었죠. 이때는 거래량이 370만 주였는데 지금은 3분의 1이죠. 120만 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매도가 약해졌다라는 게 확인이 됐으니까 조만간 이런 장기 이평선에 골든크로스를 만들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수급을 한번 보시면은 한 달 동안 개인이 이렇게 많이 팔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은 그 물량을 받아주면서 매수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큰 물량은 아니지만 이렇게 기관 쪽에서도 관심이 거의 없다가 이렇게 들어오기 시작한 모습이죠. 손바뀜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후에 급등까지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구간을 보시면은 이렇게 장기 이평선 돌파가 한번 나오면 시장에서 관심을 받으면서 시원하게 급등할 수 있어요. 이번에 이 계기가 국방협의체 회의가 될 수 있겠고, 심지어 이제 5월 초 우리나라에 또 연휴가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쉬는 동안에 시장에서 방산 이슈가 계속 터지면서 매수를 갈망하는 모습이 형성이 되다가 연휴 끝나면 갑자기 매수가 들어오는 거죠. 그러면서 좋은 흐름을 좀 만들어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여러분들도 관심 종목에 넣어두셔야 되는 게 바로 이 방산 쪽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목표가는 5,000원이고요. 5,000원의 자리가 어디냐면, 자, 보시면은 장기 이평선을 이탈하면서 쭉 빠졌던 자리라서 이 매물 공백 구간을 확인하러 갈 가능성이 있겠고, 다만 이 선을 터치하면 저항이 강할 수 있기 때문에 5,000원을 목표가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짧게 보시려면 거래량 나와줬던 4,500원으로 한번 대응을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시장에 100%는 없기 때문에 단타든 장투든 분할 매수는 무조건 깔고 가야 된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종목들도 최소 3분할에서 5분할 분할 매수 관점으로 관심을 가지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유튜브상에서 제가 설명해드리는 건 투자의 참고용으로만 활용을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는 종목이 아무리 좋더라도 우리가 각자의 매수 시점에 따라서 수익이 날 수도 있고 손실이 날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영상만 보고 아무런 기준 없이 혼자서 무리하게 진입하시는 건 삼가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최근에 제가 주식 유튜브로서 전문가 자격을 증명하기 위해 투자자산 운용사, 그러니까 펀드 매니저로 활동할 수 있는 법적 자격을 취득했는데요. 펀드 운용, 자산 배분, 투자 전략 수립 등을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전문가 라이센스 때문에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신뢰를 드리고자 이렇게 취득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주식시장을 바라보는 전문가의 관점을 저희 구독자님들께 무료로 공유해드리면 그것도 참 의미 있는 일인 것 같습니다. 장중에 실시간으로 종목도 브리핑해드리고 뉴스와 공시 분석도 해드리면서 급변하는 당일 시황에 바로바로 대응할 수 있게끔 이렇게 장중 실시간 무료 소통방도 운영 중에 있는데요. 특히 혼자서 주식하기 힘드신 분, 그리고 샀다 하면 손실만 나시는 분들은 전부 무료니까 무조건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소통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나서 바로 010-8115-6652번으로 참여라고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끝입니다. 간단하죠? 자, 그래서 요즘 시장의 변동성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이렇게 무료로 전문가의 도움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010-8115-6652번으로 참여라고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요. 자, 이렇게 문자 주신 분들과 좋은 인연 맺어서 저는 더 성장하는 유튜버가 되고 여러분들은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게 될 때까지 저도 정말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요. 힘든 장 서로 상부상조하면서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문자는 지금 바로 한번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